혹시 지금 음식 보관용기를 찾고 계신가요? 코멧 국내 생산 BPA free clear 밀폐용기는 안전하고 깔끔한 음식 보관을 원하는 분들께 최적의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환경 호르몬 비피에이가 검출되지 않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강도 높은 내구성으로 떨어뜨려도 쉽게 깨지지 않습니다. 또한 투명도가 높아 내용물을 쉽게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일 점 삼 리터의 넉넉한 용량은 반찬이나 식재료 보관에 탁월하며 실리콘 패킹의 우수한 밀폐력으로 외부 공기를 완벽히 차단해 음식물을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식기세척기와 전자레인지 사용이 가능해 관리가 편리하며 모든 공정이 국내에서 이루어져 믿을 수 있습니다. 심플한 디자인과 가벼운 무게로 정리도 용이해 냉장고 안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의 가성비와 활용도에 만족하며 재구매 의사를 밝히고 있습니다. 코멧 클리어 밀폐용기로 주방을 더욱 효율적으로 관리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